빵! 이런 느낌이었어.
이렇게 치더라고.
아예 천지 차이야.
와, 최승우 선수는 진짜 다음 시합부터는 정말로 이제는 붙여주지 않을까.
조금 더 위를 볼 수 있는 선수가 된 것 같아요, UFC에서.
그쵸. 왜냐면 이제 영어도 할 줄 알고 하니까 눈을 감고 들으면 외국인 선수가 인터뷰를 하는 게 아닌가.
예. <laughs> 영어도 원어민이야?
그렇게 좀 생각이 들었고.
네.
안녕하세요. 키보드워리어 TV의 키보드워리어 김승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MMA 1타 강사 구대일 이윤준 관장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또 이제 그 최승우 선수랑 또 정찬성 선수가 또 동반 승리를 했잖아요.
네. 너무 기쁜 날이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저희가 리뷰를 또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만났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희가 리뷰를 해야죠. 왜냐면 뭐 최승우 선수나 정찬성 선수나 또 인연도 있고 운동도 같이 많이 해보고 또 선수로서의 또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쵸, 그쵸. 예. 자, 일단은 최승우 선수 경기부터 우리가 또 이제 주요 장면 보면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기에서 저는 그 최승우 선수가 사실 입장할 때부터 뭔가 좀 이 그 비장하면서도 예민해져 있다, 좀 날카로워져 있다, 약간 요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약간 날이 많이 서 있는 느낌이 들었어.
나는 뭐 초반에 분명히 뭘 할 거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예상도 하기는 했었는데
이번에 돗자리 쫙 깔으셨잖아요.
요번에 좀 돗자리 좀 깔았죠.
완전 제대로 깔으셨더만.
예. 최승우 선수가 아예 그냥 초살로 그냥 빡쳐서 그냥 보내버리든가, 분명히 초반 타격전 교환에서는 분명히 최승우 선수가 앞설 거예요. 분명히. 에로사 선수가 실력이 분명히 좋은 선수예요. 분명히 좋은 선수인데 근데 초반에 그 최승우 선수와의 그 타격전에서 분명히 빈틈이 노출될 거라는 걸 저는 조금 예상을 하긴 했었죠.
예, 전적도 많고. 야, 역시 기가 막혔어.
워낙에 좀 위험하게 싸우는 선수니까 최승우 선수의 그 스피드를 이겨내기는 또 쉽지가 않죠. 자, 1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네, 1라운드. 자, 글러브 터치.
자, 1라운드. 여기에서 스텝이 너무 가볍고 좋더라고. 이렇게 페이크 주는 것도 좋고, 방금 로우 킥도 꽤 괜찮았고. 여기에서
처음에 엄청 깊게 들어갔어.
힘이 엄청 깊게 들어왔어.
오, 약간 그래서 작정했구나.
있잖아. 작정했잖아. 작정해서 지금도 two hook이 걸렸는데 지금은 조금 약간 얕게 들어갔죠.
또 걸렸어. 약간 중심이 떴어. 예, two hook의 중심이 떴어.
하이 킥 같은 경우에도 약간 셋업이 없이 그냥 차기는 했지만, 여기서 이제 그 로우 킥 카운터에 또 two hook 또 들어갔고,
네. 그러니까 상대가 뭔가 하려 할 때 그냥 바로 쏘는 거야.
야, 바로바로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지.
바로바로 쏴버리니까 아, 이게 약간 초반에 진짜 작정을 했구나. 약간 욕심을 내고 있구나라는 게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공격을 하나 하면은 나는 두 개로 들어가 버리는 거야. 하나 하면은.
바로 쏴버리는 거지, 그치? 날이 지금 바짝 서 있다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처음 몇 합에서.
맞아. 오케이, 자, 계속 보겠습니다. 계속 이제 중앙에서 여기서 two hook, 여기서 two hook이 요만큼 차이로 빗나갔죠.
네, two. 차이 빗나가지만 이렇게 한번 섞어 보면은 알거든. 할만하네, 할만하네 이런 느낌이 지금 계속 들고 있는 거야.
계속 들고 있는 거야?
Two hook을 지금 한 4번 정도 했잖아. 그러면서 더 과감하게 박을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 내 느낌상으로는.
이게 외국의 어느 그런 이 뭐 격투기에 대해서 좀 분석하고 이런 채널이라든지 뭐 기자들이 있잖아요. 좀 전문적인 최승우 선수를 좀 다뤘다고 하더라고. 최승우 선수의 타격에 대해서 좀 다뤘는데 조금 단조롭긴 하지만 굉장히 날카롭고 파워가 있는 그런 타격이었다라고 이렇게 평을 했어요. 근데 다시 한번 시합을 보니까 확실하게 이게 좀 조금 단조롭긴 하지만 two hook만 4번 나왔으니까.
맞아. 나도 이제 내가 스파링 여기 승우 선수랑 스파링을 많이 해봤잖아.
네네네.
나는 막 오른손 왼손 섞고 막 진흙탕을 하니까 근데 <laughs> 내가 체력이 안 받쳐주니까 많이 이렇게 못했는데 최승우 선수는 되게 심플해. 스타일이 그냥 교과서야.
깔끔하지.
완전 교과서.
깔끔해.
완전 교과서 깔끔한데 그게 엄청 날카롭고 묵직하더라고.
맞아, 맞아. 굉장히 진짜 이 스팅이라는 별명이랑 완전히 어울리는 그런 또 파이터죠. 이 브라질리언 킥.
아, 살짝 아쉽나 봐.
<laughs> 훈수충 나올 뻔했어.
<laughs>
훈수충. 여기 또 two 다섯 번째야.
아, 그러니까 요번에는 원투훅이었어.
지금 two hook이 다섯 번째.
자신감 들어가는 거거든.
One two hook.
먼저 들어가 버렸단 말이야.
저렇게 이게 two hook만 치는데도 상대방이 저렇게 위협을 느낀다는 거는 진짜 이게 엄청난 거야.
맞아.
이 기세랑 이런 파워가 이게 스피드가.
맞아.
여기서 two hook 제대로 꽂히고 pounding까지 마무리.
으아. 으아.
아예 그냥 기절해버렸죠.
Pounding까지 마무리.
실신해버렸죠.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오, 네.
와.
마지막에는 아까 너가 얘기했었잖아. 나는 그거를 디테일하게 못 봤었는데 two hook 할 때 체중 완전 실으면서 빵 꽂아버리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이게 원래 같은 경우에는 거리를 확 좁히려면은 two 치고 뒷발이 이렇게 엇갈리면서 약간 two step으로 좀 가잖아.
와. 그러니까.
Two 약간 요런 식으로 좀 끌고 가는 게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요번에 최승우 선수는 탁탁 하고 아예 찝어주더라고.
아예 그냥 빵 이런 느낌이었어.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치더라고. 요거는 와.
요 따닥 요 two step이랑 이거랑은 아예 천지 차이야.
달라, 완전 달라. 난이도도 이 후자가 조금 더 높잖아요.
그럼 기본이 정말 단단하다라는 게 그냥 요런 사소한 거에서 보이는 거지.
맞아, 맞아. 또 two step으로 들어가면 너무 깊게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탁탁 집어서 자기가 원하는 거리만 잡았다라는 것 자체가 요거는 진짜 이 타격 클래스가 확실히 기본기가 진짜 탄탄한 선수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작정을 하고 친 이유가 이제 본능적으로 뭔가 에로사가 이쪽이 오른쪽이 열리는 거를 느낀 건지, 와, 너무 작정하고 확 들어가 버리는 게 꽂혀서 시원하게 그냥 KO로 마무리를 하네요. 예.
그게 이제 two hook이 한 네다섯 번 정도 나왔으니까 시합에서 two hook을 계속 치면서 계속 조율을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조준, 조준.
0점 조정을 계속 한 거지.
0점을 계속 잡은 거야.
싹 쏠라고.
와, 최승우 선수는 진짜 이제 다음 시합부터는 정말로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선수들을 이제는 붙여주지 않을까.
조금 더 위를 볼 수 있는 선수가 된 것 같아요.
그쵸.
UFC에서.
왜냐면 이제 영어도 할 줄 알고 하니까.
예. <laughs> 영어.
I am so happy to win three consecutive games in UFC, but I will not forget my original intention and keep the mission to achieve my dream to become a champion.
이번엔 생각보다 잘하더라고.
거의 뭐 원어민 수준의 영어를 구사하고 저는 진짜로 거의 뭐 눈을 감고 들으면 외국인 선수가 인터뷰를 하는 게 아닌가.
오. 원어민이야?
그렇게 좀 생각이 들었고 우리 최승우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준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너무 훌륭했습니다, 정말.
앞으로의 또 이 최승우 선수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최승우 선수의 경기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우리 이제 정찬성 선수 경기 남아있죠.
네. 네. 네.
정찬성 선수의 경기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